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하고 분당으로 양방향 우회도로가 있어서 빠르게 진출입할 수 있는 광주시 신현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도보권으로 초중학교 생활인프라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근 주택 중에 가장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고요. 방 4개가 모두 널찍널찍하게 나와 있고 3층에 별도의 거실과 주방이 있어서 성인 자녀와 층별로 분리해서 거주하시기도 아주 좋은 세대입니다. 세대까지는 약 200m가량 살짝 언덕이 있지만 신현 4리가 가장 분당을 빠르게 진출입하실 수 있는 지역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에 편의점과 분당 방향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자차 3분, 도보 10분이면 초중학교, 마트, 상가 등 생활인프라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차 5분 내에 분당 양방향으로 진출입하실 수 있겠고요. 자차 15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4개와 욕실 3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종하조입니다. 총 6세대 중 자녀 4세대 분양 중에 있고요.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촬영 세대는 대지는 105평에 도로지분 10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연면적 71평입니다. 분양가는 10억 8천만 원이고요. 최대한 좋은 조건에 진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같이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벙커 주차로 2대 하실 수 있고 전기와 수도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세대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자, 주차하시고 이렇게 세대로 바로 올라오실 수 있겠고요. 이 집이 마당이 엄청 넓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세대 옆쪽으로 마당과 조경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대 현관입니다. 자, 우측으로 이렇게 마당 조경수와 함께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남향 배치된 집이라 텃밭이나 이런 거 하시기도 아주 좋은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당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뒷마당까지 넓게 되어 있어서 자, 이쪽에 다이닝 공간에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뒤쪽에 이렇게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보조주방 쪽에서도 이렇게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텃밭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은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현관과 전실입니다. 좌측으로 띄움 시공, 신발장 3칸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세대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거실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다이닝 이렇게 살짝 분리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6인용 식탁 놓아져 있는데 8인용 큰 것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옆마당 이렇게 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방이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위아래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와 싱크볼, 환기창, 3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안쪽으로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와 싱크볼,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또 뒷마당, 석재마당 쪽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또 앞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 냉장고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 추가 냉장고 놓으실 자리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과 보조주방 양쪽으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 이렇게 1층에 안내 드렸고요. 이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계단 중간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자, 복도 공간에서 방은 이렇게 양쪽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2층에 마스터룸입니다. 이 집은 방들이 다 사이즈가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양쪽으로 창 대서 환기하시기 좋겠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널찍하게 안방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시스템장과 수납장 이렇게 쭉 둘러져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파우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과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자, 욕조와 환기창, 세면대 비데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 이렇게 안방에 되어 있고요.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작은 또 공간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이 2층에 없어서 1층 사용하시거나 해야 되는데 이쪽에 차라리 뭐 서재나 음악 감상실 이런 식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도 사이즈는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이쪽도 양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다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는데 이쪽을 욕실이 하나 있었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잠깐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2층에 마스터룸과 또 방 하나 추가로 되어 있었고요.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의 거실입니다. 이쪽에 또 보조 주방까지 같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분리해서 성인 자녀분들이 있으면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창, 인덕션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마스터룸 크기의 넓은 방 사이즈, 시스템 에어컨, 양쪽 환기창 되어 있는 방입니다. 창호는 KCC 이중 창호 되어 있고요. 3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이 집은 이제 이게 세 번째 욕실입니다. 각 층별로 욕실 하나씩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환기창 샤워부스 세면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환기창과 보일러실, 다용도실 되어 있습니다. 분리해서 거주하실 거면 이쪽에 세탁기까지 놓으시면 아예 따로 층별로 분리해서 거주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3층에 이게 네 번째 방이고요. 이쪽도 방 사이즈 크게 양쪽으로 환기창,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3층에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방 2개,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